크롱 물 다 넣었냐 크롱?
어, 조금만 더 하면, 어, 다 됐다. 쪼. 어, 자, 이제 서볼까? 어,
오야 포비 그럼 누른다. 지금이다 크롱.
어,
크롱 어땠냐 크롱?
어, 생각보다 좀 많이 아픈데?
오야 이런 게 아프다니 무슨 방금 만든 레벨 일짜리 캐릭터도 아니고.
어, 한번 해볼래?
오 그래? 오, 이 정도쯤이야? 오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프잖아요.
어, 뽀로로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어, 근데 아무튼 아프지?
크롱 여기 초보 마을이냐 크롱?
어, 쟤가 안 맞아보니까 저런 소리라지. 어, 저게 뭐지?
크롱 말이다 크롱. 저거 패티 아니냐 크롱?
얘들아 안녕.
오 이 마차 뭐야 패티? 안에 누가 타고 있어? 공주님이지 그치? 크롱 당연히 이런 마차는 공주님이다 크롱. 오 근데 공주님이 우리 집에 무슨 일이지? 크롱 그건 모르겠지만 과자 사달라고 하자 크롱. 오 그래 가자 크롱.
안타깝네. 공주님이 아니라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크롱?
어떻게 된 거긴. 너희들이 앞에서 떠들 때 나는 뒤에서 이렇게 창문으로 넘어왔다고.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아우.
크롱 실망이다 크롱. 오 나도 실망이야. 대실망 쉬어도 이거보단 덜 실망스러울 거다 크롱. 오 가자 크롱.
어? 어? 어, 너 꼬리털이, 어? 완전 말판인데? 내가 이거 꼬리털 정리해줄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면, 어허? 어때? 깔끔하지? 어? 어?
오 포비 녀석 멀리도 날아갔네. 오 가자 크롱. 목감기라서 목이 지금 정상이 아니라서 빨리 가야겠어.
잠깐! 패티 플래시!
크롱 번쩍였다 크롱. 오 뭐지?
짜잔! 멋진 모습으로 변신시켜주는 아파아파봉도 빌려왔다고.
크롱 나도 해달라 크롱.
오, 패티 나도 해줘 나도. 어 알았어 잠깐만. 자, 아, 야 이거 왜 안 빠지는 거야?
오 저게 뭐냐 크롱. 무섭다 크롱. 그러게 개상망측한데.
보기만 하지 말고 빼달라고.
어, 백마야, 혹시 털 잘라서 화났니? 어, 그래도 우리 같은 흰색인데, 어, 내가 어, 리본 만들어줄게. 어, 좀 끈이 싸구려긴 한데. 오, 완성. 어허, 이쁜 리본. 어, 오.
에휴, 어, 허리가 부러지는 줄 알았어.
어 허리는 안 부러졌지만 아야아야봉이 부러진 것 같은데?
아야아야봉이 아니고 아파아파봉이거든. 뭐 아무튼 괜찮을 거야. 누가 먼저 할래?
오 내가 내가 먼저 할래 내가.
크롱 나다 크롱.
오 크롱 이번엔 내가 먼저 해볼게. 어 알, 어 크롱 알았다 크롱. 먼저 해라 뽀로로.
자 그럼 시작한다. 자, 하나.
우이.
야 넘어지면 어떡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아, 야, 아야, 아야, 야, 야, 아파, 아프다고. 너는 아까 패티 플래시 하고 변신해놓고 나는 왜 때리는 거야?
다른 사람 할 때 원래 이런 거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크롱 왜 아파 아파 봉인지 알겠다 크롱. 오 뽀로로. 오, 오 이게 이게 뭐야? 그, 크롱. 어.
어 이게 왜 이러지? 좀 풀어져서 그런가?
크롱 뽀로로 그게 뭐냐 크롱. 아, 뻥 뚱뚱해졌다 크롱. 크롱 크롱. 오 물총의 아픔을 알겠어? 그, 크롱 초보마을의 아픔이 아니다 크롱. 오야 패티 머리카락이 있는 멋있는 사람으로 해달라고.
어, 두 번 하기는 좀 귀찮은데. 으악!
오야 패티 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금.
어 알았어 뽀로로 해줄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자, 다시 물 좀 털고. 자, 하나, 둘, 셋, 넷,
오, 싸구려 줄이라서 마음에 안 들었니? 그럼 금줄로.
아홉, 열.
어,
오, 야, 패티, 좀 머리카락이 많이 부족한 것 같지 않아? 크롱 뽀로로 그게 뭐냐 크롱. 어, 이거 한번 얹어봐라 크롱. 어, 크롱 완벽한 내 머리 뽀로로다 크롱.
야, 대박. 저게 뭐야? 완전 웃긴데?
오, 오, 야, 니들 웃지만 말고 빨리 원래대로 고쳐놓으라고. 크롱 뽀로로 두 번 했으니까 이번엔 나다 크롱. 오, 나보고 이대로 있으라고? 크롱 잠깐만 기다려라 크롱. 크롱 머리카락 많이 해달라 크롱.
하나, 둘, 셋. 머리카락 많이 알았어.
오, 아무리 봐도 저거 부러져서 멀쩡한 지팡이가 아닌 것 같은데.
일곱, 여덟, 아홉, 열.
크롱 이게 머리카락이냐 머리크롱이냐 크롱. 오, 야, 크롱 머리카락으로 걸어 다녀도 되겠다.
아니, 근데 아까부터 이게 왜 이러지? 예이!
크롱 이제 머리카락도 아니고 생물도 아니고 이게 뭐냐 크롱. 무슨 바퀴 마냥 크롱. 어, 바퀴 옆에 있어야겠다 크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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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야말로 어, 죽겠네.
크롱 그만둬라 크롱. 계속 차인다 크롱.
후후, 나에게 좋은 계획이 어, 있지. 이번에 차이면 어, 내가 곰이 아니고 말이다, 말. 어. 자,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다가가면 뒷발에는 안 차이지.
크롱 승리 포즈까지 완벽하다 크롱.
헉, 지금 몇 시야? 야, 나 빌려온 거 갖다 주러 가야겠어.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거 사이즈가 안 맞냐고! 됐어, 그냥 이대로 출발!
이리야.
오힝, 오.
크롱.
그럼 나중에 또 보자고!
오야, 어, 우리 친구들 오늘 목감기가 걸려서 완전 목소리가 이상했어. 어, 다음 편은 목감기 낳고 올릴게. 크롱.